시편 백 편 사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야훼는 선하시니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그의 성실하심이 대대에 이르리로다. 아멘. 어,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근거로 해서 감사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감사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느 날 아버지와 아들이 이 숲속에서 말을 타고 달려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아들을 만나기 위해서, 또 아들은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서 그렇게 수 마일을 달려가게 되었습니다. 어, 그리고 나서 아들과 아버지가 상봉하게 되었는데요. 얼마나 만남의 기쁨이 좋았는지 서로 부둥켜안고 어, 기뻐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아들이 어, 아버지에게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 생겼다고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어요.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할 일이 생겼습니다. 그때 어, 그 이야기를 들었던 아버지는 궁금하다는 표정으로 어, 이 아들을 바라보게 되었는데요. 그때 이 아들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아버지를 만나기 위해서 말을 타고 숲속길을 달려갔을 때 이 말이 나무 뿌리에 걸려서 무려 세 번이나 넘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보시다시피 저는 멀쩡하게 아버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저를 보호해 주시고 함께해 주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 이야기를 들었던 아버지 또한 하나님께 감사를 하게 되었는데요. 어, 아들아, 나는 너를 만나기 위해서 열심히 이 숲속길을 달려왔을 때 내 말은 단 한 번도 어, 나무 뿌리에 걸리지 않고 무사히 이곳에 도착하게 되었단다. 무사히 도착하게 만들어주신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던, 했다고 합니다. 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아버지와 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는 감사가 상실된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주어진 환경에 만족하며 그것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부족한 것을 느끼고 부족하기 때문에 불행하다, 어렵다, 원망과 불평하는 시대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아들과 아버지처럼 모든 일에 감사하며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살펴볼 말씀은 진심을 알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진심을 알 때 감사할 수 있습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찾아가셨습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야훼께서 이르시되 내 아들 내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모리아 땅으로 가서 내가 네게 일러준 한 산 거기서 그를 번제로 드리라. 어, 청천벽력과 같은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삭, 아브라함에게 이삭이란 어떤 존재였을까요? 아주 오랜 기다림 끝에 얻게 되었던 자식이었습니다. 무려 백 세에 낳았던 아들이었습니다. 지금 그런 아들을 가지고 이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아브라함, 이, 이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는지 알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이삭을 데리고 길을 나서게 되는데요. 무려 사흘 길이나 어, 걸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모리아 땅에 도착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삭을 데리면서, 데리고 가면서 사흘 길을 걸어갔던 아브라함, 그는 무엇을 했을까요? 성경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혹시 이 아들 이삭을 위해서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하나님, 제가 지은 자가 있다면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이 시간 회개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아들을, 우리 독자 이삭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책망할 것이 있다면 저를 책망해 주시고 우리 아들을 살려주시옵소서 기도하지 않았을까요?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어떠한 응답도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제 모든 것을 체념하게 된 아브라함, 그는 독자 이삭을 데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산에 올라가게 되는데요. 그곳에 제단을 쌓고 이제 이삭을 결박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삭을 제단 위에 올려놓고 칼을 높이 들어서 이 이삭을 죽이려고 했을 때 하늘에서 큰 소리가 울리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이 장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야훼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그를 불러 이르시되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하시는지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사자가 이르시되 그 아이에게 손을 대지 말라. 그에게 아무 일도 하지 말라. 내가 내 아들 내 독자까지도 네게 아끼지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야훼 사자가 크게 소리를 지르면서 이삭에게 손을 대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 이야기를 들었던 아브라함 마음은 어땠을까요? 아브라함 먼저 안도의 한숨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 다행이다, 참 다행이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고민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왜 아, 이삭을 번제로 드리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이 야훼 천사는 그 이야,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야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줄을 아노라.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을 경외하는지 경외하고 있지 않은지 테스트하기 위해서 시험을 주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 마음 가운데 혹시 시험 들지 않았을까요? 아니, 아무리 하나님이지만 이거 너무하신 거 아니야? 어떻게 살아있는 아이를 번제로 드리라는 그러한 시험을 할 수 있을까? 아무리 하나님이지만 이건 너무한 것이다 라고 이 저는 시험에 들었을 것 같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일평생 살아가면서 이 사건을 기억했을 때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 내가 이삭을 너무나도 사랑하니까 혹시 이삭과 하나님, 당신 중에 누구를 더 사랑하는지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서 이와 같은 시험을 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을까요? 자, 그런데요, 시간이 이천 년이 지나가고 나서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그 산에다가 하나님께는, 하나님께서 거룩한 성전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또 이천 년이라는 세월이 흘러갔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번제로 드리려고 했던 그 자리에다가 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아 버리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단지 이 사건을 기억했을 때 하나님께서 나를 시험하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래서 하나님, 이 아브라함 마음 한편에는 하나님에 대한 서운함이 자리 잡고 있었을 수도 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자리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을 세우시고 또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진심으로 원하셨던 것은 독자 이삭을 또 독자 아들을 죽여야만 하는 아비의 심정을 함께 나누고 싶다라는 이 그러한 마음의 표현이 아니었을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이에 성경에 이른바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으니 이것을 의로 여기셨다는 말씀이 이루어졌고 그는 하나님의 벗이라 칭함을 받았느니라. 진심을 할 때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들을 바라보게 됩니다. 진심을 할 때 우리가 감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어, 애굽의 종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가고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너무나도 힘든 나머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향해 기도를 하게 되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할 계획을 세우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준비하시고요. 하나님께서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가나안 땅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의 모습을 살아, 살펴보니까 이 도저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는 모습이 아니었다라는 것입니다. 애굽에서 너무나도 오랫동안 종살이를 하다 보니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살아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광야로 모시면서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가리켜, 가리키셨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을 준비하시면서 지금 그 좋은 것을 주, 주시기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훈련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런 하나님의 본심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지 자신들에게 주어진 환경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하는 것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들이 또 모세에게 이르되 애굽에 매장지가 없어 당신이 우리를 이끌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느냐? 어찌하여 당신이 우리를 애굽에서 이끌어내어 우리에게 이같이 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준비하셨던 것처럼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천국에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로 살기 위해서 우리를 훈련하고 연단을 시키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진정 바라봐야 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닥쳐져 있는 문제를 바라볼 것이 아니라 그 뒤에 숨어 있는 하나님의 본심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몸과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준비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단지 우리 앞에 다 놓여 있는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준비하신 이 모든 것을 바라보며 좋으신 하나님을 바라볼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의 본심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본심을 바라보시면서 매 순간 감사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자, 두 번째 살펴볼 말씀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 함께 따라해 보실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때 기적이 일어납니다. 어, 이전에 사역했던 곳에 박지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어, 그분에게는 장애를 가진 아들이 한 분 계셨는데요. 이 아들이 장애를 가지고 있다 보니까 평소에 장애우를 위한 사회복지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어, 그런데요, 어, 하나님께서는 그런 일을 하게끔 만들지 않으시고 오히려 이 사회복지는 똑같은데 어르신을 섬기는 일을 감당하게 하셨습니다.
어, 그런 회사에 들어가서 열심히 일을 배우시고 또 몇 년이 지났을 때 하나님께서 사업의 문을 열어주셔서 이 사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어주신 사업이라서 그랬을까요? 어, 단기간에 많은 어르신들이 어, 신청을 하셔서 이 사업이 크게 번창하게 되었습니다. 어, 서비스가 좋다는 소식을 들었던 어르신들께서 많이 신청을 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자, 이렇게 어, 즐거워야 할 우리 박 집사님이셨는데 어느 날 저에게 이 근심이 가득한 표정으로 오셔가지고 이 저에게 면담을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어, 어르신 한 분이 신청을 하게 되었는데 어, 이 직원이 부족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 이전에 다니던 회사 대표를 만나가지고 이 어르신을 잠깐 어, 부탁을 드렸다고 합니다. 직원을 구할 때까지만 좀 섬겨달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직원을 구하게 되었는데요. 자, 직원을 구하고 나서 이제는 이 어르신을 우리가 섬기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이 대표님은 전화도 받지 않고 이리저리 피해 다니는 것을 바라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 모습을 바라보았던 이 집사님께서 마음에 시험이 들게 되었는데요. 자, 그때 저는 이 집사님에게 이삭이 우물을 팠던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던 적이 있습니다. 자, 가나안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때 이 아브라함, 이삭은 애굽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곳에 머물면서 농사를 짓게 되는데요. 그곳에 농사를 지었을 때 그의 백 배의 수확을 얻어서 마침내 거부가 되었습니다. 거부가 되었던 이삭에게는 많은 종들이 있었습니다. 이 종들이 어느 날 어, 들에 나가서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을 발견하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나도 기쁜 나머지 이삭에게 돌아와서 그것을 보고하게 되는데요. 이 그랄 목자들이, 이 이삭의 종들이 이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을 발견했다는 소식을 듣고 어, 이삭에게 와서 시비를 걸게 됩니다. 자, 그때 이삭은 이 그랄 목자들과 다투지 않고 그들이 원하는 것을 다 들어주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며칠이 지났습니다. 또 이삭의 종들이 들에 나가서 우물을 파게 되는데요. 그때 또 우물의 그 샘의 근원을 발견하게 됩니다. 너무나도 기뻐서 또 이삭에게 달려와서 그 사실을 이야기하게 됩니다. 자, 그때 그 소식을 또 그랄 목자들이 듣게 되는데요. 그랄 목자들이 또 와서 이 이삭에게 시비를 걸게 됩니다. 자기네 땅에서 나와 우물이기 때문에 자기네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때 이삭은 또 다투지 아니하고 이 우물을 이 그랄 목자들에게 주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또 며칠이 지났는데요. 이 종들이 또 가서 들에서 우물을 팠는데 거기에서 또 우물의 샘의 근원을 발견하게 됩니다. 자, 그때 또 기뻐서 종들이 이삭에게 달려와 가지고 보고를 하게 되는데요. 그때는 이 그랄 목자들이 감히 이삭 앞에 나타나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이 하나님께서 이삭과 함께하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수고해서 얻은 우물, 이것을 그냥 뺏긴다라는 것은 어, 그리 유쾌한 일은 아닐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사건을 조금 다른 관점에서 바라본다면은 우리는 미처 깨닫지 못했던 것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이 우물을 파가지고 샘의 근원을 판다라는 것은 결코 쉽지 않은 일입니다. 자, 우리나라는 물이 좀 많은 편입니다. 자, 그렇다고 해가지고 무조건 땅을 판다고 해서 거기에서 샘을 얻을 수 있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 지하에 보면은 물이 지나가는 길이 있는데요, 그것을 우리는 수맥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오늘날 첨단 과학 장비를 가지고 와서 이 수맥을 보고 거기에서 지하수를 뽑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스라엘 어떤 곳일까요? 우리나라보다도 훨씬 더 척박한 곳입니다. 과학기술이 그 당시에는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삭의 종들이 우물을 팔 때마다 어, 이 샘의 근원을 발견했다고 하는 것은, 그것은 기적이 아니고서는 설명이 될 수 없는 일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깨달았던 이삭, 이제 그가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진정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묵상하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때 이삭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그랄 목자들과 다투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삶 가운데 큰 기적을 베-, 어, 베푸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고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어, 저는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박 집사님께 어, 여쭤보게 되었습니다. 집사님, 하나님께서 진짜 원하시는 것은 무엇일까요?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자, 그랬더니 박 집사님 한참 망설이시다가 이 조그맣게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다투지 않고 양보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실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그날 밤 집에 돌아가신 우리 박 집사님 밤새도록 어, 고민하시다가 잠, 밤잠을 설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나서 아침 일찍 어, 회사에 들어가서 어, 그 대표님을 만나서 어르신을 잘 부탁한다고 또 그렇게 이야기 말씀을 전하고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자, 그로부터 며칠 후가 지났는데요. 어, 아주 신기한 일이 벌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 사실을 알았던 그, 아, 어, 어르신의 자녀분들이 그 회사에 쫓아가가지고 항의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왜 우리가 이 서비스를 이 회사에다가 신청을 했는데 이 회사에서 관리를 하느냐? 이 회사에서 이전에 있던 회사에서 우리는 서비스를 받기 원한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결국 이 어르신은 이 박 집사님이 섬기는 그러한 회사에 등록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이 대표님은 어, 박 지사님에게 찾아와서 고개를 숙이면서 어, 진심 어린 사과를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결국 이들은 어, 이 관계가 더욱더 좋아지게 되었고요. 이제 진심으로 협력하는 관계로 발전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언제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일까요? 여러분, 기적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기 이전에 기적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먼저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기적이란 무엇일까요? 이 기적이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자연 순리에서 어긋나는 행위를 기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질서가 있습니다. 그 질서에 반해서 일어나는 현상들, 이것을 보고 우리는 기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제가 잠깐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자, 계란이 있습니다. 이 계란을 가지고 바위에 던졌는데 계란이 깨지고 바위는 멀쩡했다라고 하면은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기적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당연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계란을 가지고 바위에 던졌는데 이 계란은 멀쩡한데 바위가 깨졌다 그러면은 무엇라고 이야기할까요? 우리는 그것을 가지고 바로 기적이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인생 삶을 살아갔을 때 우리 삶 가운데 왜 이렇게 기적이 체험되는 것이 어려운 것일까요? 여러분, 이 기적을 하나님께서 허용하시기 위해서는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세우신 질서를 깨뜨려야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기적을 일으키시기 위해서는 신중에 신중을 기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기적을 체험하게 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 삶 가운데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인생을 보호해 주시는 것이고요, 또 우리 인생을 지켜주시기 위해서 우리 인생 가운데 기적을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일까요? 이 다니엘의 세 친구가 있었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있었는데요. 그들이 바벨론 지방에 어, 이 지방 관료로 섬기고 있을 때 이야기입니다. 어느 날 느부갓네살 왕이 두라 평지에다가 금신상을 세워놓고서 지방에 있는 모든 대신 신료들을 한자리에 모이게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모든 신료들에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자, 나팔과 여러 가지 음악 소리가 들리거든 너희는 이 금신상에 절을 하여라. 만약에 절을 하지 않는다면 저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버리겠다라고 엄포를 놓게 되었습니다. 자, 이윽고 어, 나팔 소리와 여러 가지 음악 소리가 들리게 되었는데요. 그 소리를 들었던 모든 신료들이 다 금신상에 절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이 금신상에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습을 어, 이 갈대아 사람들이 보게 되었는데요. 갈대아 사람들은 즉시 느부갓네살 왕에게 달려가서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아벳느고를 참소하게 됩니다. 절을 하지 않았다는 이, 이 이야기를 들었던 느부갓네살 왕은 너무나도 분노해서 당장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잡아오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는데요. 그때 이 느부갓네살 왕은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줍니다. 내가 다시 한번 기회를 줄 테니 나팔과 여러 가지 음악 소리가 들리거든 너희는 이 금신상에 절을 하여라. 만약에 절을 하지 않는다면 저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버리겠다라고 엄포를 놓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삼 장 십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시겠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어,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라는 그러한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라는 믿음을 가지며 나아갔을 때 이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는 결국 풀무불에 던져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비록 풀무불에 던져졌지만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고 다시 나오는 큰 기적을 체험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일까요? 우리가 그러한 믿음을 가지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하나님의 본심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육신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셔서 물과 피를 다 쏟으시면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십자가에 대신 못 박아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위해서 천국을 예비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좋으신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본심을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는 매사 감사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이고, 모든 어려움을 이겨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가져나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이 세상을 다스리시고 경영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모든 것을 이루실 수 있고 모든 것을 행하실 수 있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나아갔을 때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의 믿음을 가지고 감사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사에 감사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매일같이 감사의 삶을 살아감으로 인해서 매일같이 기적을 체험하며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은혜 가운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고 매일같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한 번뿐인 인생입니다. 인생을 살아갈 때마다 후회하지 않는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이끌어 주시고 매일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귀한 헌물을 가지고 나온 우리 성도님들 계십니다. 십일조 헌금, 건축헌금, 선교헌금, 장학헌금, 일차먼저헌금, 감사헌금, 기타 모든 예물을 올려드린 손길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오늘도 귀한 새벽을 깨워 예배 올려드린 모든 성도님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매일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귀하신 말씀을 주시, 허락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번 폭우로 인해서 수해를 입은 우리 어, 많은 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우리 교단을 이끌어 나가시는 우리 어, 이영훈 대표 총회장님, 그리고 우리 교회를 이끌어 나가시는 우리 황선욱 담임 목사님 귀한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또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매일 선교 사역을 감당하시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 계십니다. 우리 선교사님들 어, 선교 사역을 더욱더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축복드리겠습니다. 또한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성령 충만을 위해 우리 함께 주여 삼창하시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